이천이십오 년 이월 육일 예, 오후 여섯 시 구 분입니다. 예, 뭐 오늘, 오늘도 이제 플러스예요. 플러스인데 이제 제가 그 뭐야 오늘 출금을 해서, 출금을 해서 이제 플러스는 플러스인데 출금을 해서 이제 아마 총액은 좀 빠-, 마이너스가 났습니다. 예. 오늘 출금을 이렇게 했어요. 그리고 뭐 플러스 오십만 칠천 원을 벌었고, 그 다음에 출금을 하고, 그래서 이제 사천칠십사만 삼천 원이 자산입니다. 어, 오늘은 제가, 어, 오늘은 제가, 음, 그 뭐야 에스피씨, 에스피 시스템스를 시간에 샀어요. 시간에 사서 이걸 갖고 가는데, 아이씨, 이거 너무 높게 사갖고, 아이, 좀 그러네요. <laughs> 아무튼 이제 오늘 뭐 이, 이걸로는 단타를 쳤고요. 뭐 L, 엘지 씨엔에스서부터 뭐 에스와이, 와이드, 와이 스틸텍 뭐 별걸 다 샀어요. 그것도 또 덕신 이피씨도 사고 뭐, <laughs> 뭐, 뭐 별걸 다 샀습니다, 진짜. 예, 예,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는데 뭐 큰 이득은 없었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시간에 이걸 육십 원 높게 샀는데 아우 백십, 백십 원 하락으로 시간에 더 떨어졌더라고요. 아이, 좀 부-, 걱정됩니다. 많이 오른 종목인데. 아무튼 이제 이거는 뭐 에스피 시스템스를 가져가고, 인터엠은 오늘도 조금 더 샀습니다. 뭐 몇 주 안 돼요. 몇십 주 샀나 그래요. 그래서 이제 총, 어, 인터엠은 삼만 이천구백육십오 주, 삼만 이천구백육십오 주, 접대가 삼만 이천칠백이십 주, 구백육십오 주, 이백, 이백 몇 주 샀네요. 그래도 많이 샀네요. 예, 그렇게 됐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지금 상은, 아, 인터엠은 지금 <laughs> 오늘도 한 점심때까지 만 삼천 주가 다였어요. 거래량이. 아, 참, 이 돌을 닦습니다. 돌을 닦는데. 아무튼 기다려 보려고요. 예, 그리고 매, 매일 조금씩 조금씩 오르고 있습니다. 이거 뭐, 뭐 이러다가 뭐 한 방에 터-, 털릴 수도 있는데, 아무튼 이제 뭐 지금 제 판단은, 어, 천백 원대는 아니다. 예, 그러고 있기 때문에 끌고 가고, 그러니까 인터엠이 이제 중심을 잡아주니까 이제 단타를 치는데도 크게 뭐 어려움은 없습니다. 예, 부담도 없고요. 그래서 단타는 신나게 쳐볼 것입니다. 요걸로는, 요걸로는 단타를 신나게 치고, 그리고 이제 출금을 이제 했는데, 그거는 이제 제가 그, 저 뭐야, 저, 제 헬스를 하는데, 헬스를 이제 일 년치를 끊다 보니까, 예, 상당히 뭐 카드를 많이 썼어요. 예, 그래갖고 뭐 그것 때문에 빼, 출금을 했습니다. 예. 아무튼 뭐 그거 하고도 사천만 원이 넘어 있어서 뭐 그나마 다행입니다. 뭐 화이팅해서 아, 좋은 성과 거뒀으면 좋겠는데 인터엠을 한번 저는 뭐 길게 보고 가고 있습니다. 예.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초단타를 치든 뭘 해갖고 한번 금액을 극대화해 보려고 하고 있고요. 뭐 이, 이것도 뭐 오늘은 뭐 크게 뭐 사고 팔고 하는 건 없는 것 같아요. 예. 투신이 천삼백 주 사고 금융투자가 이천 주 팔고 뭐 지금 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. 예. 그리고 뭐 저기 뭐야 십억 계좌하고 거위의 꿈도 똑같이 인터엠 갖고 있고요. 예. 내일도 단타를 저 열심히 한번 쳐보겠습니다. 예. 뭐 화이팅해서 수익이 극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. 믿고 있습니다. 예. 인터엠 화이팅. 예. 전업의 그날까지 화이팅.